브이비엔.
반갑습니다. 수익맨 주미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누구보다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한가에 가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시장 왜곡 현상으로 인해서 또 증시는 상승했지만 종목들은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포지션을 바꾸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매일같이 급등하는 종목들은 있는데 내가 보유한 종목들은 소외받고 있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서 종목을 교체한다면 손실이 또 굉장히 커질 수 있습니다. 매매를 자주 해야 하는 시기도 있지만 매매를 최대한 줄이는 게 도움이 많이 되는 시기도 있습니다. 조급하지 마시고 전략에 맞게 대응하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는 이제 제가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던 철강에 대해서 또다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수익맨 유튜브 채널을 보시게 되면은 아래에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 이 칸에다가 이제 제가 영상들을 꾸준히 찍어 올려드리고 있는데, 아직도 수익맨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오늘 또 본 영상도 좋아요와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의 영상들을 통해서도 이게 이제 메타버스에 관련된 이야기를 꾸준히 해드렸습니다. 메타버스 같은 경우도 사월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꾸준히 찍어 올려드렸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칠월 이십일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이제 고점이다 라고 말씀을 해드리면서 약 한 삼 개월 정도 메타버스 관련된 영상을 찍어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또 메타버스 관련주들로 정말 시원하게 또 수익을 챙기셨는데, 제가 이제는 뭐 꾸준히 영상을 찍어 올려드리는 게 많기는 하지만 중점적으로 뭐 자동차 관련된 그리고 철강 관련된 이야기들을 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철강 관련주들을 내가 보유하고 있다 라고 하시면 또 수익맨 유튜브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이런 업종을 이제 찍어드리기도 하지만 이렇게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처럼 개별 종목들을 이제 영상을 꾸준히 찍어 올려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이만 팔천 원 딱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까지 도달을 하고 나서 조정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만 팔천 원에 이제 매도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시원하게 또 챙기신 분들도 계시죠. 이 이제 또 주미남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주식전자님께서도 이전에 칠월 이십육일 날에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종 수익 인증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드디어 최종 인증을 하네요. 주미남쌤이 항상 말씀하시는 거래량을 믿고 버틴 결과가 좋은 수익으로 돌아왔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라고 하시면서 한 삼십칠 퍼센트 정도의 이백삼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챙기셨습니다. 제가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관련된 영상들도 이전에 삼, 사월부터 이제 꾸준히 찍어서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삼월 달에도 이제 많이 말씀을 해드렸는데 이때 중순에 이제 좀 조정이 나와줬지만 이 마지막 날에 삼 거래일 동안 십육 퍼센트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조정이 나와줬습니다. 근데 이때 나왔을 때, 이때 조정이 나왔을 때에도 미얀마발 리스크로 인해서 조정이 나와줬는데 그거는 이월 달부터 이미 시장에 노출되어 있었던 악재인 거죠. 그리고 특히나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함께 그 미얀마 쪽에서 가스 사업을 공동으로 진행을 하는 게 한국가스공사입니다. 근데 한국가스공사는 조정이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포스코 인터내셔널만 조정이 나왔다. 결국에는 시장에서 대놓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좀 저격을 했었죠. 뭐 포스코, 뭐 미얀마발 악재, 뭐 리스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들이 나와주면서 조정이 나와줄 수밖에 없게끔 뭔가 분위기가 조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삼 거래일 동안 한 십육 퍼센트 정도의 조정이 나와줬는데 이때도 대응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영상을 보시고 이제 홀딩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기다리는 시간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인 이제 이만 팔천 원에서 매도를 진행을 하시는 모두가 다 또 수익의 기쁨을 누리셨는데, 제가 꾸준히 이제 영상을 개별적으로 올려드리는 것도 뭐 케이지케미칼이라는 영상도 있죠. 케이지케미칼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지난주 금요일날에 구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가 나타나고 지금 뭐 오늘자에도 한 사만 원을 살짝 이제 돌파를 하는, 고점 기준으로는 사만 원을 돌파를 하는 이제 흐름이 나타나는데, 이것도 이제 케이지케미칼 같은 경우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왜? 케이지 이티에스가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케이지케미칼이 반등, 그러니까 추세가 달라지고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긍정적인 시그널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관련된 이제 영상들도 찍어서 올려드리는데, 제가 이제 꾸준히 업종 관련된 일부 업종들은 이제 꾸준히 찍어 올려드리는 뭐 철강 쪽이나 자동차 쪽들이 있습니다. 근데 철강 관련된 이야기를 오늘 추가적으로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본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 또 시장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 이제 보시게 되면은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오늘 양봉으로 전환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오늘 양봉 마감을 좀 보여줬는데, 오늘 다만 아쉬웠던 거는 장중에 보시게 되면은 지금은 마감하고 나니까 그나마 좀 회복을 해줬는데 장중에는 이제 상승하는 종목보다 하락하는 종목 수가 두 배 이상 많았습니다. 그런 만큼 대부분의 종목들은 좀 조정을 보였다라는 거를 좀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이건 이제 이런 현상이 보통 이제 증시 왜곡 현상이라고 해가지고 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대부분 다 빨간불을 켜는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반면에 중소형주들, 좀 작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좀 조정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상승세에 힘입어서 시장은 상승을 했지만 대부분의 종목들, 작은 종목들은 힘을 쓰지 못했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좀 중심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본다더라도 대부분 빨간불을 켜고 있습니다. 특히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한 일 퍼센트 정도의 상승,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 퍼센트 정도의 반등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과 같은 종목들이 지금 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일 위, 사 위의 종목에 해당이 되죠. 그런 만큼 오늘은 증시 왜곡 현상이 발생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수급을 보신다라고 하면 이제 거래소 쪽에서는 외국인들의 매도가 나와주고 있고, 코스닥 쪽에서는 지금 외국인들의 매수로 전환이 되는, 그리고 선물 쪽에서도 지금 외국인들의 매수가 잡히고 있는데, 이게 칠월 한 달만 본다라고 하면은 외국인들의 이제 좀 매도가 강하게 나와줬었어요. 칠월 이제 한 달을 본다라고 하면은 외국인들이 거래소 쪽에서만 지금 한 오조 정도를 이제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반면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천억 원 정도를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 만큼 아직까지는 대형주들은 지속적인 외국인들의 매도 압박을 받고 있지만 중소형주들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만큼 지금 현재에서는 좀 아쉽지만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들, 특히나 이제 개별 이슈가 존재하는 종목들에서 좀 이제 강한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포지션을 바꾸지는 마세요. 바꾸지 마시고 지금 현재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을 굳이 무리해서 매도하면서 다른 종목들로 교체하시는 전략이 오히려 내 계좌를 정말 망치는 데에 가장 빠른 지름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만큼 현재의 전략대로 잘 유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이제 추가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이 현재 칠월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들을 다들 보셨을 겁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렇게 크게 기대하지는 않았죠. 근데 이번에 기대하지 않았지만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와줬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칠월 이십구일자 기사입니다. 연준에서 기준금리는 이번에 이제 동결을 하고 그 다음에 standing repo를 도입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결국엔 이제 standing repo라는 거는 일종의 양적 완화 정책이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는데, 현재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연준에서 예상하는 정도의 좀 적정치가 나와주고는 있지만 반면에 이제 고용시장의 회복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구인 건수 같은 경우는 꾸준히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어요. 그렇지만 반면에 이제 실제 고용 같은 경우는 회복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그만큼의 괴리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연준에서는 이제 실제 고용이 회복되는 그 시간을 좀 벌기 위해서 아직까지는 유동성에 이 공급하는 정책, 그러니까 이 기조 자체를 바꾸지는 않으려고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번에 팔월 육일 날에 칠월 고용지표를 발표합니다. 미국 고용지표를 발표하기 때문에 특히나 이번에 팔월 같은 경우는 이십오일 날에 잭슨홀 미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잭슨홀 미팅을 진행하기 전에 칠월 고용지표 발표하는 이 결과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또 보실 수가 있겠죠. 왜냐면 지금 지속적으로 연준에서는 테이퍼링 시기를 늦추고 있는 명분을 잡고 있는 게 지금 이제 고용시장의 회복을 빌미로 시기를 계속 늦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칠월 고용지표 같은 경우도 팔월 육일 날 금요일입니다. 꼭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시장의 이제 전체적인 기조가 달라지지는 않았지만 지금 현재에서는 뭔가 좀 새로운 모멘텀도 좀 부재하고, 그렇다고 해서 주도주도 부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이 뭔가 특별히 상승할 만한 모멘텀이 부재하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좀 박스권 기간 조정이 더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더 생각을 하셔가지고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최근에 또 이슈가 됐던 게 미국의 부채 한도 유예 종료를 점점점 이르면 시월에 정부 디폴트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뭐 재무부 장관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는 내용이기는 하죠. 현재 정부의 부채 한도는 약 이십이조 달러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미 이 한도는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천십구 년도 그때 팔월에 도널드 트럼프가 이 한도를 이 년 유예시켜줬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만기가 칠월 삼십일일이었는데 이미 이제 칠월 삼십일일이 되기 전에 유월 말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미 이 한도는 넘어섰습니다. 이십팔조 오천억 달러에 이제 달하는, 그래서 정부 부채가 이미 한도를 넘어섰기에 정부는 추가 부채 발행을 할 수 없게 됐다. 부채 한도가 조정되거나 유예기간이 재연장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최악의 경우에 연방정부 디폴트 사태로 이어질 수 있다. 쉽게 말하면 이제 부도가 난다라는 건데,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미국이 부도가 나겠습니까? 기축통화국인 미국이 망한다라는 게 말이 될까요? 그리고 이전의 역사를 본다라고 하면은 한 번도 이제 부도 사태를 맞은 적이 없었다. 천구백삼십구 년 부채 한도 제도를 도입한 이후에 지금까지 참 재미있는 거는 구십 회 넘게 한도를 조정해 오며 위기를 넘겨왔다. 그래서 천구백삼십구 년도에 부채 한도 제도를 도입하고 나서 지금까지 아흔여덟 번을 기준 한도를 완화시켜주거나 아니면 시간을 좀 더 연장시켜 주면서 위기를 지속적으로 넘겨왔어요. 유예를 시켜줬는데 이게 아흔아홉 번 뭐 어렵겠습니까? 아, 여덟 번도 해줬는데 이건 이제 차차 뭐 지켜봐야 될 내용이기는 하지만 이게 이전에도 항상 협상의 난항은 겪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뭐 마찬가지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에서는 현재 공화당 측은 부채 한도를 늘리는 데에 반대하는 입장이라고 외신들이 전했다. 이에 민주당은 단독 예산안 처리로 부채 한도를 늘리거나 공화당의 일부 법안을 양보하는 대신에 양당 합의로 부채 한도를 늘리는 방안을 검토 중인 상태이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에서는 좀 조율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아직까지는 지금 특별히 내용이 나온 거는 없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땐 망하지 않는다라는 가정하에서는 이번에도 유예를 시켜주거나 한도를 늘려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만큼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시장을 좀 천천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이제 말씀드릴 내용입니다. 고공행진 철광석 가격이 두 달 만에 이백 달러 아래로 내려왔다라는 내용이죠. 지금 최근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많이 강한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거의 이백삼십 달러 정도 수준까지 철광석 가격이 상승을 했지만 지금 백구십일 달러까지 내려오는 단기간 만에 급락이 나타나고 있어요. 왜 이런 급락이 나타날까? 라는 걸 이제 보게 되면은 결국에 이제 중국에서 감산 조치로 인해서 수요 둔화 전망이다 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서 우리가 확인하고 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중국이 세계 최대 철강 생산국인데 이번에 이제 감산 조치를 한다라고 하니까 오히려 수요가 둔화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감들이 현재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여기서 생각을 해볼 거는 우리가 철강 관련된 종목들을 봤던 이유가 꾸준한 이제 조선 수주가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특히나 지금 이제 자동차에 들어가는 철강도 부족하다 보니까 강판 가격 같은 경우도 사 년 만에 인상하는 조치들이 나와주고 있고, 정부 정책 이제 수혜로 인해서 건설 수주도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건설 현장에 들어가는 철근도 부족한 상황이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로 인해서 우리가 철강 관련된 종목들을 받고 실제로 철강 관련주들이 이러한 모멘텀으로 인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근데 중국에서 감산 조치를 한다라고 해서 이런 수요가 둔화되거나 모멘텀이 사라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오히려 이제 중국에서 이렇게 감산 조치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서 수출을 좀 제한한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중국 제품을 쓰지 않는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제품을 쓸 수밖에 없겠죠. 그런 만큼 우리가 너무 일차원적으로 철광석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으니까 철강 관련된 종목들도 이제는 매도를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오히려 우리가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전에도 항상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해드렸지만 철광석 가격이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제 공급하는 업체에게는 thank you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죠. 제품 가격은 지속적으로 지금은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원재료 가격이 이제 철광석 가격 자체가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마진이 많이 남게 되는 거고 영업이익이 늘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반면에 철광석 가격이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그것도 호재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왜냐면은 철광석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제품 가격을 인상하는 명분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철광석 가격이 상승을 해도 호재, 하락을 해도 호재다라는 거를 말씀을 해드렸고, 이게 일봉상을 보실 게 아니라 월봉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이 추세가 달라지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현재 이 강한 상승 기조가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꾸준히 철강 관련된 종목들을 좀 눈여겨봐야 되고, 이전에 뭐 탄소 국경세를 이제 도입을 한다, 이로 인해서 추가적인 관세가 부과가 되니까 철강 업체들에게는 악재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이것도 제가 이전에 이제 말씀을 해드렸지만 한국 철강사들이 유럽 수출에서 우위를 점해 오히려 수출량이 늘어날 수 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철강 업종에 어려움을 줄 수 있지만 이 관세 문제로 인해서 중장기적으로는 재무력이 이제 풍부한 기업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옥석 가리기가 중요한 겁니다. 종목을 잘 알아야 되는 거고, 재무여력이 풍부한 기업을 중심으로 시장이 오히려 재편될 수가 있다. 가는 종목만 더 가는 그런 철강 관련주들의 상승세가 나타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만큼 좋은 종목을 잘 골라야 되겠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마지막에 지금 이제 기사의 이 부분을 보시게 되면 중국의 생산 및 수출 제한으로 국내에 들어오는 중국산 제품이 감소하면서 오히려 국내 철강 업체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전망이다. 포스코는 이 분기 실적 컨퍼런스를 통해서 중국 정부가 탄소 중립을 위해 감산을 유도하면서 수급이 빠듯해지면서 내수 호조세가 이어질 것으로 본다. 국내 업체들에게는 호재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면서 철강 관련된 종목들이 현재 좀 지지부진하다, 이것 때문에 너무 이렇게 연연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포스코나 특히나 현대제철 같은 경우도 이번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죠. 그리고 지금 지속적으로 이 분기 피크 아웃이다, 이 분기 피크 아웃이다라는 그런 우려감들도 나와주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거는 적용해야 될 업종이 있는 거고 적용하지 않아도 될 업종이 있습니다. 실적이 일 분기에 이어서 이 분기에 가장 이제 최고치 피크를 찍고 나서 삼 분기, 사 분기 점점 줄어드는 업종이 있는 것이고, 그렇지 않은 업종들이 있기 때문에 내 기준과 방향성이 달라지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현재의 기조 꾸준히 유지해도 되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뭐 포스코나 이제 현대제철도 지금 반등 기조 지금 딱 들어가고 있는 구간이죠. 동국제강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머리를 들지 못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 대표주들의 상승세가 나타나면은 이제 뭐 전체적으로 흐름들이 나오겠지만 그래도 일부 이제 이 분기 실적 기대감 존재하는 종목들에서는 또 변동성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시가총액이 좀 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대형주들은 좀 엉덩이가 무겁다라는 표현을 자주 쓰죠. 근데 작은 종목들, 중소형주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충분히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에서는 변동성이 또 시원하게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를 좀 기대를 하고 좀 작은 종목들을 말씀을 해드리고 있고, 이전에 이제 말씀해드린 뭐 문배철강 같은 그런 종목들도 있죠. 그래서 그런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에서도 좀 이제 기업을 잘 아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 제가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는 그래도 무료 회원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철강 관련된 종목에서 top one으로 좀 생각을 하는 top pick 종목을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맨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주미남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이걸 좀 간단하고 짧고 굵게 말씀해드리도록 할게요. 수익맨 유튜브 채널 아래에 보시게 되면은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영상들은 다 제가 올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무거나 이제 클릭을 하시면 되고, 영상을 딱 이제 클릭을 하셨을 때 아래 이제 조금 내려보시게 되면은 여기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고 안드로이드, 아이폰 본인 기종에 맞는 링크 클릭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다가 주미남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또 이렇게 첫 번째 주미남 주식에 미친 남자 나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미남 어플리케이션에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기 뭐 추천주, 장전 이제 시황뉴스, 그리고 뭐 미남 분석, 뭐 테마 분석들을 올려드리죠. 그 다음에 수익 인증 칸에도 이제 꾸준히 제가 올려드렸던 그런 추천주들을 통해서 수익을 보신 분들이 계시죠. 그래서 뭐 에스케이 테크놀로지, 포스코 인터내셔널, 그리고 엠게임 뭐 관련 이런 메타버스 관련된 수익 인증들도 정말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마루니님 같은 경우는 지금 빨간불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자이언트 스텝 소량 남기고 차익 실현을 하면서 매도했습니다 라고 칠월 이십일자에 올려주셨는데 자이언트 스텝을 이번에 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챙기셨네요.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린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주미남 추천주 같은 경우는 오늘 철강 관련된 종목은 제가 여기 추천주에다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만큼 모두가 다 또 수익의 기쁨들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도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수익!